명탐정 추리 퀴즈. 오늘의 문제. 보석도둑이 죽은이유는? 핀란드의 수도 헬싱키. 어느 저택에 도둑이 들었다. 그 저택에는 세상에서 오직 하나뿐이 크고 값비싼 보석이 있었다. 전국 각지에서 보석을 노린 도둑들이 저택으로 숨어들었기 때문에 보석에는 어떠한 도난 방지 장치가 되어 있고 도둑은 그 장치에 걸려들어 목숨을 잃었다. 도둑은 독침에 찔려 죽었다. 현장 상황으로 보아 그 독침은 어디에 장치되어 있었을까? 독침이 도둑의 어느 부분을 찔렀는지는 밝히지 않겠다. 그러나 독침이 어딘가에서 날아와 찌른 것은 아니다. 정답 공개. 선반 위에 큰 꽃병이다. 꽃병이 너무 크기 때문에 거꾸로 들어 볼 수는 없었고 혹시 그 속에 보석이 들어있나 하고 손을 쑥 집어넣다가 찔린 것이다. 도둑은 세상에 하나뿐인 보석을 찾기 위해 보석이 있을 만한 곳은 모조리 들춰보며 찾아보았을 것이기 때문이다. 다들 정답을 맞추셨나요? 오늘 추리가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은 큰 힘이 됩니다.